예, 중화반응 두 번째 시간입니다. 표는 같은 농도, 같은 농도가 도대체 뭔지를 느끼셔야 됩니다. 자, 같은 농도는요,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요, 이겁니다. 필기를 해두시면 상당히 좋을 겁니다. 같은 농도가 되기 위한 조건은요, 같은 부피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같은 이온수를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앞으로 이 문제 진짜 많이 볼 거예요. 같은 농도요. 근데 다른 농도라가 나왔을 경우에는요, 정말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자, 이 부피를 달리해서 혼합한 용액, 혼합했답니다. 혼합 전이 아니에요. 가나다라에 대한 자료를 나타낸 거 아니겠습니까? 농도가 같다고 했습니다. 같은 부피에 같은 이온수야. 오, 선생님, 같은 부피인지를요, 확인해 주십시오. 여러분, 가번 봐주세요. 10이고 50 다음은 60이고 20이고 40 다음은 60이고 30, 30 다음은 60이고 40, 40 다음엔요 60이에요. 나이스. 같은 뭐가 되겠습니까? 부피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같은 이온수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묽은 염산은 어떻습니까? H 플러스 Cl 마이너스, 그 다음에 뭐니? Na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온의 수비는 몇 대 몇이야? 1대1, 1대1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피가 어떻습니까? 혼합한 후에요. 그러면 총 부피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60이고요. NaOH도 얼마예요? 60이라고요. 이온수 두 개고요. 이온수 두 개니까 같은 농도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아셨습니까? 이 도표를 봤을 때는요, 반드시 1대1로 반응하기 때문에 중화점을 먼저 찾아주셔야 됩니다. 중화점은 어딥니까? 1대1로 하게 되면요. 아우, 바보가 아닌 이상 어딥니까? 답원 아니겠습니까? 30, 30, 1대1의 부피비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바로 뭡니까? 중성이 되고요. 중화점이 된다는 얘기고요.
이게 기준 삼아서 다른 문제를 푸는 거라고요. 기역번 볼까요? 용액의 최고 온도는 가가 가장 높다. 왜? 중화열을 방출하기 때문에요. 기역번 맞아요. 혼합용액에 들어있는 이온의 종류가 가장 많은 것은 다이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머나, 중성 중화점에서는요, 가장 적게 포함되어 있겠죠. 아셨습니까? 선생님, 이거를 조금만 더 깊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온의 종류가요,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얘기했어요. 중화 반응에서는요, H 플러스도요, 보이면 안 되고 OH 마이너스도 보이면 안 돼요. 같은 하늘 아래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는요, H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있으면 중화점이 아니에요. 그러면 뭐만 남아있겠니? H 플러스에 따른 구경꾼 이온 뭐가 있겠습니까? Cl 마이너스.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에 따른 구경꾼 이온 Na 플러스가 있겠네요. 구경꾼 이온이 두 개 존재한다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집중하세요. 그래서 중화반응 문제 나오면요, 중화점에서는요, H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없는 거다. 이런 유치한 문제 안 나옵니다. 구경꾼 이온 갖고 나오죠. 자, 또 하나. 구경 중화점이란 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전하량의 합이요 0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구경꾼 이온 Na 플러스 있었고요. Cl 마이너스 있지 않았습니까? 플러스 1가 더하기 마이너스 1가 하시면 뭐 나와요? 전하량은 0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참 중요한 얘기인데, 그러면은요, 전하량의 합이 0이 되면은요, 그 지점이 뭐가 되는 거겠습니까? 중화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니은 뭐 혼합용에 들어있는 이온의 종류가 가장 많은 것은 H 플러스 OH 마이너스. 와우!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남는 거 구경꾼 이온 두 개뿐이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니은은 틀렸고. 디귿번 H 플러스는 나보다 라에 많이 존재한대. 나를 봐주시겠습니까? 반드시 유념해 주세요. 제발 부탁인데요. 4번이 중화점입니다. 부피비가 1대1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나번을 봐주십시오. 1대1로 반응하려면요, 20이 뭐 해야 되겠습니까? 20이요.
다 반응하고요. 40에서 20 남겠죠. 염기성이네요. 라번 봐주세요. 40에서 20 반응하고 20 남으니까 산성이에요. 그렇다면 나와 라에 많이 존재하는 거는요. 라에 많이 많이 존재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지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자,